왼쪽에 민경현, 오른쪽에 김준엽. 그리고 날개들을 바꿔줬습니다.
문지환, 이명주, 홍시후가 빠지고 김준엽, 민경현, 송시우가 들어갔습니다. 자, 한 번에 이탈로 이탈로 슛!
어, 이탈로예요. 이탈로입니다. 이탈! 우와!
이탈로의 원더골!
저 이탈로가 이 박스 안까지 진입해서 각도가 별로 없는 상황이었는데
네.
아 순간적으로 선수가 교체되면서 어수선한 인천의 수비진 사이를 이탈로가 침투합니다.
아, 순식간에 폭발력을 보여주면서 이탈로의 득점이 터졌습니다.
자 이탈로가 먼 거리에서부터 들어갈 때 이거는 삼자 패스 형태의 전형적인 교과서적인 장면인데 완전히 놓쳤어요. 자 이탈로가 흘려주고 들어갈 때 이것을 아, 김동민, 김현수가 이탈로에 대한 예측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마무리.
네.